자, 오늘은 이제 데라이바 훅과 이제 lasso guard의 콤비네이션 공격을 갑니다. 자, 어저께 나갔던 기술인데 한번 복습 한번 해볼게요. 자, 오늘 제가 표현하고 싶은 건 뭐냐면 sweep을 하거나 공격을 할 때 완력이 없어도 그 공격이 성공할 수 있다. 구조적으로 상대방이 안 넘어가면은 안 된다. 이런 테크닉을 저는 추구하고 많이 연구하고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. 자, 어제도 보니까 넘기려고 할 때 그냥 완력으로 넘기려고 하시는 분들이 있어. 이 데라이바 훅에 의미가 없이 그냥 이렇게 몸으로 돌리려고 하시는 분도 있었거든요. 자, 그거 안 돼요. 생각하시면서 한번 가보죠. 자, 상대방 손목을 잡고 시작을 할게요. 자, 서 있는 요 다리 데라이바 후킹을 걸 건데, 자, 첫 번째 멀리 안 걸 거예요. 먼 쪽 데라이바 후킹이 아니고 가까운 쪽이에요. 가까운 쪽. 멀리 아니에요. 가까운 쪽. 자, 중요한 건 상대방을 받치는 내 발의 위치예요. 딱 여기. 딱 여기. 우리 앞차기 할 때 쓰일 수 있는 그 족이라고 하나요? 이 부분이 상대방의 벨트 혹은 갈비뼈로 가면 좋습니다. 후킹을 걸어줄 거예요, 이렇게. 근데 이 후킹 자체는 약합니다. 언제든지 깨질 수 있는 상황이에요. 왜냐? 상대방은 팔꿈치로 이걸 밀고 다리를 벌리면은 무조건 빠지게 돼 있어요. 그래서 많은 사람들은 이 후킹을 별로 선호하지 않습니다. 이 상황에서. 하지만 하나의 포인트가, 하나의 디테일이 추가가 되면은 정반대의 상황이 올 수 있어요. 상대방이 날 공격하는 상황이 아닌 제가 상대방을 공격할 수 있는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. 자, 이 손은 내 다리 바깥쪽으로 넣어주세요. 다리 바깥쪽으로. 그렇게 되면은 상대는 손을 이용해서 혹은 이 무릎을 이용해서 이 다리를 깰 수가 없어요. 자, 공격을 할 건데 골반 받치고 있는 다리는 바닥을 짚어줄 거예요. 그리고 이 손은 이 안쪽으로 넣어줄 거고 이 손은 내 쪽으로 당겨줄 거예요. 약간 이런 느낌, 원을 그린다는 느낌. 그리고 다리를 가볍게 찬다는 느낌이에요. 자, 상대방을 힘으로 막 차려고 하지 말고 상대방을 당기면서 손을 굴려주면서 이런 느낌으로 그리고 나서 스위치에서 sweep을 하시면 됩니다. 한 번 더. 갈비뼈나 벨트. 자, 어저께 안 됐던 이유가 여기서 이렇게 차려고 해요. 안 돼요. 일단 힘을 줄 수가 없어요. 힘을 쓸 수 있는 구조가 아니에요. 이 구조는 되게 힘든 구조예요. 자, 발바닥을 짚고 이 손 집어넣고 내 쪽 당길 거예요. 다리를 차면서 상대방을 넘깁니다. 아무런 힘이 들어가지 않았어요. 그리고 나서 스위치해서 패스까지 완료를 해보시면 됩니다. 자, sweep은 막 내 완력으로 하려고 하시면 안 돼요. 절대. 넘어갈 수밖에 없는 구조를 느끼려고 하셔야 되고 그 구조를 만들어 보세요. 갈게요. 데라히바 후킹. 내 발, 나를 발족은 상대방의 벨트 혹은 갈비뼈. 자, 이 상태는 제가 굉장히 안 좋은 상황. 굉장히 안 좋은 상황. 굉장히 안 좋은 상황. 상대방은 다리를 벌리면서 팔꿈치를 누르면 무조건 깨지는 훅입니다. 하지만 하나를 더 추가할게요. 하나만 추가하면은 굉장히 안 좋은 상황이 굉장히 좋은 상황으로 바뀝니다. 복잡하지 않아요. 이 손을 내 다리 바깥쪽으로, 그리고 내 팔꿈치는 내 몸 쪽으로 붙어주게 되면은 굉장히 좋은 상황입니다. 상대방은 다리를 벌릴 수도 없고 손을 이용해 풀 수도 없어요. 자, 요 다리는 lasso guard 갈 거예요. Lasso guard. Lasso guard를 갈 건데 기본적인 lasso guard는 상대방의 알통을 잡죠. 자, 근데 많은 사람들이 lasso guard를 걸 때 손등이 하늘을 보게 한단 말이야. 저도 가끔씩 이렇게 해요. 그냥 본능적으로 이렇게 합니다. 근데 이렇게 되면 상대는 손목을 돌려서 내 허벅지를 잡습니다. 이것만 잡아도 사실 lasso guard는 깨졌어요. 제가 여기에서 할 수 있는 lasso guard 공격은 없어요. 그냥 놓기 싫으니까 이 악물고 잡고 있는 거지 여기에서는 공격을 할 수 없습니다. 상대방을 컨트롤 할 수가 없습니다. 내 손등은 아래로, 내 손바닥이 위로 가게, 또한 내 팔꿈치는 내 갈비뼈에 붙게, 혹은 바닥을 짚게. 그렇게 되면 상대방은 손목을 돌리기가 굉장히 힘듭니다. 아주 좋은 포인트예요. 그 lasso guard 걸려있는 이 다리를 바닥을 밟을 거예요. 바닥. 아예 바닥. 그리고 내 엉덩이는 상대방의 발등에 깔고 앉을 겁니다. 지금 상대방은 정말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는 상황이에요. 자, 상대방을 내 쪽으로 당길 거야. 당긴다는 표현보다 상대방을 당기는 느낌으로 가세요. 발바닥 밟고 있는 그 다리는 상대방의 엉덩이를 걸쳐도 돼요. 상대방을 내 쪽으로 당긴다는 느낌으로 몸을 옆으로 굴려줍니다. 그 상태에서 lasso guard 잡고 있는 손은 상대방의 어깨나 라펠, 그리고 이 다리를 차서 circling을 해서 sweep을 완성시켜도 괜찮아요. 한 번 더.
자, 힘, 짠, 엉덩이 살짝, 바로 바닥, 손목 돌리고, 네, 엉덩이, 상대방의 발등. 자, 상대방을 많이 굴린다. 생각보다 힘이 잘 받아서 많이 굴렸다. 그렇게 되면은 그대로 풀 마운트로 이동을 하셔도 아주 괜찮습니다. 자, 데라히바 라쏘가드에서 공격을 한번 해볼게요. 1, 2.